안녕하십니까. 김재일입니다. 오늘은 제 고별방송 은퇴특집 삼 부 남기고 싶은 말들 세 번째 순서입니다. 뉴스와 신앙편인데 에, 제 고별사에 보면 성서 얘기가 자주 등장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뉴스와 신앙 사이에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것일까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제 경우에는 저의 기독교적 신앙관이 뉴스에 많이 반영된다 하는 것을 고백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타 종교인들이 다소 거부감을 느껴도 별 수 없습니다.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서에 보면 고아, 과부, 나그네를 돌보라는 주님의 명령이 아주 반복적으로 여러 번 나오게 됩니다. 즉 사회적인 소외계층 그리고 억압된 자들을 돌보고 보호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이 신약에 오게 되면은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 즉 공감의 삶을 살아라 하는 지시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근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서는 공의 그리고 정의가 그의 보좌의 기초이다. Righteousness and justice are the foundation of his throne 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경외, 이웃사랑이 이것과도 연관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신앙의 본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은 바로 우리가 나그네고 억압받는 자들입니다. 팬데믹 시대에 구천 건이나 모욕과 구타를 당했고 침 뱉기우고 목숨까지 잃는 음, 사태가 발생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들을 대상으로 해서 벌어진 일입니다. 예, 저희 집안에 보면은 제가 사 대째 크리스찬이고 제 손녀, 손자녀가 육 대째 크리스찬입니다. 예, 제 인생관은 예수 잘 믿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을 따르면서 아름다운 생활을 하는 것이 예, 바로 인생관입니다. 제가 제 손녀에게 인치심 교육을 이렇게 한 것을 말씀드립니다. You've been sealed as a Christian. You're sixth generation Christian in our family. So you're not going anywhere. You're going to stick with Jesus Christ. 이렇게 제가 교육을 했습니다. 미국은 매우 논쟁적인 사회입니다. 나라의 구성이 다인종, 다민족, 다종교, 다문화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여러 가지 법이라든가 사회적인 규범이라든가 이런 거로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을 하지만은 여전히 많은 이견들이 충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돌이 사회적인 이슈일 경우에, 예를 들어 동성애 문제라든가 낙태 문제라든가 이런 소셜 이슈일 경우에는 이것이 이제 종교적인 신념을 바탕으로 하는 논쟁으로 강해지고, 미국의 다수 종교가 기독교인 만큼 기독교적인 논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인 사회도 기독교 주류의 사회이기 때문에 이 논쟁의 근간을 잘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내가 신봉하고 있는 가치, 신앙과 미국의 법률과의 상관관계를 잘 알아야만이 나의 판단을 잘 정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낙태 문제, pro-choice and pro-life. 도대체 무슨 뜻이냐?
이 동성애 결혼 문제, 이것이 죄냐 생태적인 변화냐 그런 대립이 있고, 공립학교 내의 기도의 권리, 신앙의 자유냐 비신앙의 자유냐 그런 그 주장이 충돌하고 있고, 모세 십계명 전시 권리, 문화 전통의 표현이냐 아니면 특정 종교의 선호 사상이냐, 죽을 권리, 신의 영역이냐 인간의 영역이냐, 이런 여러 가지 논란들이 강력하게 그리고 장기간 충돌을 해왔습니다. 이 논쟁들은 매우 투쟁적이고 장기적입니다. 대법원까지 올라간 사건이 수십 년 동안 수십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타협의 여지가 별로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신앙적이고 성서적인 대결이고 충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게다가 기독교 내외 이견도 굉장히 깊습니다. 동성결혼의 문제는 교단마다 서로 다른 해석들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쭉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한인 사회 안에 여기에 대한 지식의 결핍 현상이 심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미국 사회에 완전히 논쟁에 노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논쟁의 핵심을 파악하지 못하는 부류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 중에는 교계의 지지그룹들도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이 논쟁의 근본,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첫째로 Religious Liberty와 First Amendment와의 대결입니다. 신앙과 믿음의 표현이 정종분리 정책을 규정한 제일 수정 헌법과 충돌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미국의 전통, 문화, 역사와 소수종교 또는 무종교와의 대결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교 내 기도는 미국 문화다라는 주장과 이것은 타종교, 무종교에 대한 차별이다 하는 주장이 충돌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성서 존중, 진리의 말씀이라는 주장과 아, 특정 종교에 대한 편애주의, favoritism, Establishment Clause에 대한 위반이다 이런 주장의 충돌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교에 대한 미국의 헌법의 근본은 제일 수정 헌법에 나와 있는데, 즉 헌법은 종교의 절대적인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Establishment Clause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동시에 정종 분리 정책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Separation of Church and State라는 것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자 사이의 그 개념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우리 자신이 참 바보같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 신앙과 믿음과 가치에 대한 게으름으로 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카고 이민교회 오십 년 참으로 실망스럽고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단 저만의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언젠가 교회에서 제 또래 사람들이 한 열 명이 모여서 제일 존경하는 교회 지도자가 누구냐 하는 질문이 나오는데 전원이 No one 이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만일 이민교회가 이런 정서를 일부 불평분자들의 억지 넋두리로 자부했다가는 앞으로 큰 코 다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대부분 다 아는 사실이고 공개가 이미 되어 있는 사실입니다. 첫째로 이민교회 일 세 지도자들 중심으로 한 은퇴 시에 벌어지는 몇백만 달러짜리 소송, 시위, 갈등, 우리 커뮤니티가 수없이 보아온 사실적인 사건들입니다. 이것이 목사들의 탐욕 때문이었고 장로들의 무능함과 나태 때문이었고 평신도들의 수준 미달 때문이었습니다. 이 전반적인 크리스천들의 함량 미달, 저급 종교 행태 때문이라고는 풀이도 있습니다. 근래에 벌어진 한국교회의 맹점들, 성장주의, 물질주의, 목회자의 윤리추락 등등 이민교회가 이런 악성 요인들을 그대로 답습을 해왔고, 게다가 교회 내에 병정놀이의 재미를 느끼는 일부 감투 추적자들, 어, title chaser를 부추기는 교회 감투 악용 행태도 또 문제라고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엘에이 한인상가 불타고 교회에 출석하던 유학생이 인종차별주의자의 총에 맞아 죽고, 어, 트럼프라는 에스오비 대통령이 이 말 때문에 구천 건의 hate crime이 벌어져도 이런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교회들은 줄곧 침묵으로 일관해왔습니다. 과부와 나그네를 보호하라고 돌보라는 지시는 적어도 이민교회에서는 완전히 지금 현재는 실종이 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부패와 은폐로 얼룩진 교회의 모습도 문제입니다. 선교 모금 방송 시에 생명나무에 천 달러짜리 이름을 걸어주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기였습니다. 이 생명나무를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현대판 속죄부 사건이 바로 지금 시카고 이민교회에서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목사가 법인카드를 함부로 개인적으로 쓰다가 장로에게 뺏기는 일도 벌어졌고, 목사가 정부의 면세 혜택을 속이고 자동차를 구입하기도 했고, 면세 혜택을 받는 은행 구좌에서 세탁소 한다고 돈 빼내는 적도 있고, 교회 건물을 팔아서 개인이 착각한 사람, 착복한 사람도 있고, 교인들이 어렵게 말하는 교회 사택을 아들에게 대물림한 사람도 있고, 이런 입에 담기도 힘든 치졸한 일들이 이미 시카고를 어, 덮었는데 이것이 모두 다 공개된 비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런 부패 자체도 문제지만은 진짜 문제는 이 치부를 은폐하려는 교회 지도자들의 흉청 냄새나는 공범적인 형태입니다. 이것은 부패한 시카고 경찰의 침묵의 법칙, Code of Silence보다도 더 지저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혹자는 이것을 중세의 면죄부보다도 더 극악한 일이다 하고 분개하는 사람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의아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수없이 배워온 젊고 유식한 교회 지도자들, 박사님들이 이런 공개된 부패에도 불구하고 한마디 이의를 제기하든지 항의를 하든지 지적을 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우리 사회의 악성 치부가 어, 세속적인 추태를 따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모습 때문에 많은 크리스천들이 절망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멸의 답변이 한결같이 나오게 되고 시카고가 선교지의 묘지다라는 말까지 자체 교계에서 나오고 있는 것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멀지 않아서 많은 이민교회들이 존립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예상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이미 마음이 떠난 지가 오래입니다. 자칭 교계 지도자라는 사람들만 이 사실을 모를 뿐입니다. 예수님이 성소에서 채찍질 하신 얘기가 성서에 나오게 됩니다. 한 주석가는 이 일을 성스러운 불로, Holy Rage, 성스러운 분노라고 해석을 합니다. 채찍이 이미 우리 앞에 준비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이알에스가 이미 한인 이민교회들 불법적인 행태들, 면세 혜택 속이기, 면세 은행 구좌 악용하기, 예, 정치적인 편의주의 표방 금지 조치 위반, 이런 것들 다 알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만약 이들이 바쁜 이 팬데믹 사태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조사도 벌이기 시작하게 되면 여러 곳에서 곡소리가 날 것이다 하는 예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끔찍한 예상입니다. 이 성서의 기본적인 가르침, 너의 착한 행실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는 말씀인데, 착한 행실이 뭐냐? 아, good deeds가 뭐냐? 병들고 헐벗은 자들을 보살피라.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민교회 일부에서는 아무리 병들고 헐벗어도 쳐다보지도 않고 심방도 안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전화번호도 모르는 게으름, 나태함들이 있고 이 당사자의 비판적 시각에 대한 미움도 있고 나의 교양적 권위에 대한 도전이다. 괘씸죄도 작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월급 받고 하는 일인데도 게을리하면은 Hey, give me your check back. You don't do your job. 그대 아집과 옹졸하면 쓰레기 생겨버리고 월급 봉투만 다시 가져와라. 이런 험한 날이 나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